그냥 평범했어요. 남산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와 꽃다발, 그리고 반지. 뭐 노래를 부르거나 하진 않았고요.
신혼여행은 어디로 가세요?
오래전부터 꿈꾸던 여행지가 있었어요. 들어보셨어요? 모리셔스. 톰 소여의 모험으로 유명한 마크 트웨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신은 천국을 만들기 전에 모리셔스를 먼저 창조했다. 모리셔스는 다른 휴양지들과는 좀 달리 한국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다고 해요. 아프리카와 유럽이 어우러져 특이한 문화, 환상 속에나 나올 법한 섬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. 하늘 아래 이런 곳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. 아무래도 허니문이니까 가장 많은 신경을 쓴 부분이기도 해요. 유럽 같기도 하고 아프리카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 인도 같기도 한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해변이라고 하지만 모리셔스에는 해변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샤마렐 폭포에 꼭 가보려고 해요. 100m 높이에서 떨어지는 폭포라고 하는데 가장 압권은 그 근처에 샤마렐 세븐 컬러즈라는 게 있대요. 햇빛에 따라 시시각각 흙의 색깔이 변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. 마치 인상파 화가 그림처럼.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이 있다면 거길까요? 우리 항상 색다른 허니문 꿈꿨었잖아. 모리셔스에서 우리의 새로운 출발 함께 시작하자.